안녕하세요, 미나입니다. 오늘은 톤업크림 겸 tinted 프라이머 리뷰를 가져왔는데요. 제가 이번 영상에서 발림감과 마무리, 그리고 메이크업 전 단계에서 사용해보고 before after를 꼼꼼하게 준비했으니 생생한 맥의 로즈 톤업크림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MAC tinted 프라이머는 가벼우면서 은은한 살구빛을 띠는 제형인데요. 높은 자외선 차단지수와 피부에 생기를 주는 톤업크림이라 자연스러운 선크림 대용으로 쓰기 좋았어요. 가볍지만 살짝 점성이 느껴지는데요. 손 또는 메이크업 퍼프로 펴 바르면 얇고 윤기 있는 화사한 피부 마무리를 볼 수 있답니다. 일단 제가 한쪽에만 우선 발라볼 건데요. 피부에 적당량을 올려주시고 손으로 메이크업을 해도 되지만 저는 퍼프를 사용해서 얇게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쪽만 발라보았는데 확실히 톤업 기능이 있어서 그런지 안 바른 쪽이랑 바른 쪽을 비교하면 바른 쪽이 훨씬 더 화사해 보이는데요. 저는 이 맥 프라이머를 이렇게 손등에 테스트해봤을 때는 오히려 피부가 좀 번들거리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런데 오히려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바른 쪽이 좀 더 유분기를 잡아주는 것 같아요. 여기는 안 바른 쪽이고 여기는 바른 쪽이거든요. 영상으로 비교해봐도 확실히 이쪽이 유분감을 조금 잡아주면서 얼굴빛이 화사해 보입니다. 그럼 이 프라이머를 바르고 베이스를 바르면 얼마나 메이크업이 잘 먹는지 테스트해볼 건데요. 저는 기존에 제가 쓰고 있는 파운데이션 팩트를 사용해 줄 거고 모공 도드라짐과 피부 마무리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꼼꼼하게 비교해 드릴게요. 프라이머를 바른 쪽을 먼저 살펴볼게요. 일단 프라이머 기능이 있어서 그런지 모공 도드라짐이 별로 없고 바른 쪽과 안 바른 쪽을 비교했을 때 영상으로 봐도 이쪽이 더 화사해 보이는데요. 일단 제가 프라이머를 바르고 쿠션 팩트를 올렸을 때 좀 더 균일감 있게 발리고 좀 더 화사해지는 느낌이었어요. 그런데 반대쪽을 살펴보면 쿠션 파데를 제가 꼼꼼하게 발랐다고 생각했는데 좀 균일하게 안 발리는 게 몇 군데 보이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프라이머 작업을 안 해주다 보니까 모공이 그대로 드러나서 좀 피부 표현이 좀 못나 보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발라서 시간이 지났을 때 확실히 이쪽이 좀 더 촉촉하고 피부가 좀 더 편안한 느낌이에요. 같은 얼굴 안에서도. 여기까지 맥 프라이머를 발라보고 발랐을 때와 안 발랐을 때의 피부 차이까지 제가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제 영상 리뷰를 참고해보시고 가까운 MAC 매장에서 꼭 테스트해보시길 바랍니다.